반갑습니다. <laughs> 소개팅 잘 되는 방법 알려주세요. 소개팅 잘 되는 방법. 소개팅 들어보셨어요? 일단 소개팅을 누군가가 주선해줬다는 것 자체가 그 누군가 주선자에게는 매력적인 사람으로 보였다는 거잖아요. 그럼 일단 자신감을 가져야 돼요. 소개팅 하러 나갔는데 거기서 막 쑥스럽다고, 낯을 가린다고, 아, 막 계속 안절부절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주선자 입장에선 애 같아요. 나는 자신 있게 소개해준 건데 상대방은 그 매력을 못 볼 것 같아서. 그래서 일단 영순위는 무조건 자신감. 허세도 아니고 자뻑도 아니고요. 자신감이요. 그냥 원래 자기 자신의 모습 그대로를 보여줄 수 있는 여유. 제 말 들으니까 설득력? 어, 자신감이 생기죠. 오, 내가 주선자한테는 매력적인 사람이었구나. 누군가한테 소개해 줄 수 있을 만한 정도의 사람은 되는구나. 그럼 자신이 생기죠. 여유가 생기잖아요. 그러면 이제부터 나의 매력을 어필하는 거죠. 연특에서도 많이 말했었는데 일단 소개팅은 남성분들은 패션이 무조건 댄디하게 가는 게 좋고요. 뭐 셔츠에 슬랙스나 뭐 자켓을 걸치는 것도 너무 좋고요. 네, 좀 편한 복장보다는 조금 내가 불편해도 깔끔해 보일 수 있는 거. 여성분들 역시 어, 뭐 스타일리시한 모습도 좋지만 소개팅이라는 건 어쨌든 내가 좋아 보이려고 나가는 거니까요. 음, 상대 남성에게 잘 보일 수 있는 패션으로 나가는 게 좋죠. 대부분의 남성분들은 그냥 정말 깨끗한 이미지? 막 엄청 예쁘지 않아도, 인형처럼 예쁘지 않아도, 화려하게 예쁘지 않아도 적당히 수수해도 괜찮고, 어, 적당히 좀 여백의 미가 있어도 괜찮은데 깨끗한 이미지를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렇게, 그렇게 외모를 챙겨서 나가면 좋고요. 나가서도 너무 먹고 싶은 음식 따지지 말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남성분들. 아니, 남자가 밥, 밥 사는 거 괜찮아요. 괜찮은데 김밥 천국 좀 가자고요. 그거는 친한 친구들이나 아니면 사귀고 나서 진짜 가까워지면 가도 늦지 않아요. 그 소개팅이니까 그냥 가장 무난한 파스타 먹는 곳, 이탈리안 레스토랑 너무 좋고요. 이에 뭐 많이 안 끼는 거요. 고춧가루 안 돼요. 짜장 안 돼요. 뭐 좀 너무 바스러지는 음식들이 많은 곳도 안 돼요. 밥이 치아에 많이 끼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고기도 안 돼요. 그래서 쌈 싸먹기 힘들잖아요. 그건 나중에 가도 늦지 않아요. 그쵸? 그래서 파스타, 피자, 샐러드, 리조또가 가장 무난한 게 되는 거죠. 그리고 너무 조용한 곳, 막 제가 여기 빌렸습니다. 예, 이럴 필요도 없어요. 그럼 할 말이 없어지거든요. 너무 조용하면 둘이서 대화가 끊겼을 때 그 적막을 견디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조금 사람들 많이 오는 너무 시끄럽지 않은 곳. 저 사실 일 차를 이미 저번 주 주말에 소개팅하고 왔는데요. 아까 라뮤님이 말하신 여행 좋아하느냐는 말을 제가 했거든요. 약간 소름이었어요. 여행 좋아하느냐? 제가 그런 말을 <laughs> 했어요? 네. 아? 네, 대화 주제는 좋네요. 제가 했어요? 제가 그런 말을 했다고요? 지금요? <laughs> 근데 나는 왜 기억이 없지? 라뮤님 방송 오래 하셨나요? 네, 이천오백 일 넘었고 조금 있으면 칠 주년입니다. 본인도 모르게 덜덜 도움 주셨네요. 지금은 말고요. 거기서 이야기가 잘 이어가고 풀렸으면 좋은 거죠. 방송 중에 하신 것 같은데. 아, 그래요? 네. 소개팅 나갔는데 여자가 수납 이야기만 하면 어쩌죠? 마음에 안 들어서 그런 걸까요? 아니요, 그냥 신나서 하는 걸 거예요, 저처럼. <laughs> 저 여기 다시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질잣도 돼 있고 팬도 돼 있네요. 반갑습니다. 사라지지 않아요. 되게 오랫동안 안 오셔도.
뭐 좋은 대화 주제로 이어가시면 좋아요. 너무 깊이 들어가면 안 좋고. 예를 들어 얼마 전에 플레이스테이션이 십오만 원 할인을 했다. 뭐 위메프 뭐 이용해봤냐, 뭐 어디 이용해봤냐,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아, 저도 거기서 하나 샀다, 뭐 여기까진 괜찮아. 근데 거기보다 더 깊이 들어가서 플레이스테이션은 어느 소니라는 회사에서 만든 거고, 이번 거는, 어, 네 번째로 만든 기계들인데 이번에 할인하는 이유는 다섯 번째 기계가 나올 예정이라서 할인을 하는 거라는 둥. 플레이스테이션을 할 수 있는 게임은 뭐뭐가 있는데 나는 뭐뭐를 가지고 있고 그 중에 뭐뭐를 가장 좋아하고 앞으로 뭐뭐를 살 거라는 둥. 상당히 듣기 싫을 거예요. <laughs> 너무 깊이 들어가지만 않으면 돼요. 아, 완전 나 같은 스타일이네. 큰일 났다. 아이쿠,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여행 좋아하세요? 라는 말을 했는데 요즘 여행지는 어디 어디가 좋고요. 호텔스 컴바인으로 <laughs> 예약을 하고요. 어느 나라는 게스트하우스가 좋고 어느 나라는 호텔이 좋고 등등등등. 예전에 비슷한 상황이 있었는데 여성분이 되게 다 잘 들어주셨어요. 눈이 똘망똘망해지셨다면서 맞장구 쳐주시더라고요. 다행이네요, 그거는. 공감 가는 주제를 가지고 대화를 이끌어가야지 잘 모르는 걸 장황하게 설명하면 키키키키. 그러니까요. 그나마 공감 가는 거라도 대화를 이어갔으면 다행인 거죠. 맞아, 여행사 온 줄 알겠다. <laughs> 이것도 눈치 보면서 해야죠. 혼자 티엠아이면 그 답이 없어요. 답 없죠, 답 없죠. 근데 눈이 똘망똘망해질 만큼 잘 들어준 거면 진짜 마음에 들었겠네요. 마음에 안 들면 그 어떤 관심 있는 주제라도 눈이 반짝거리면서 보진 않거든요. 깨방라뮤, 젖된라뮤 다 좋지만 차분한 속방라뮤 누나가 제일 좋네요. 고맙습니다. 다 좋아해 주시면 저는 더 좋고요. 그나저나 저는 오늘 머리를 감았거든요.
오늘 제 인생 역대급으로 가장 빠르게 머리 감고 샤워하고 화장하고 나간 날인데 오늘 제 머리 되게 이상하네요. 진짜 빨리 씻고 나갔는데 씨. 참. 꿈에서 제가 이사를 간 거예요. 저는 가족들과 같이 사는데 이사를 갔는데 투룸? 투룸인 거예요. 그거를 꾸미는데 제가 또 인테리어 같은 걸 좋아하다 보니까 열심히 꾸몄더라고요. 근데 <laughs> 침대가 주저앉았어요. 그래서 새로 산 건지 어쩐 건지 모르겠지만 그 침대 테두리 뭐라 그러죠? 틀, 나무 그거를 갖다 버리고 매트리스만 있었어요. 그러다가 저 대학교 때 친구들이 한 열 명이 놀러 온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아, 여긴 너무 좁다 하고 내가 뭘 띡 눌렀다? 그랬더니 우리 집이 나와. 근데 우리 집이 실제 우리 집이 아니라 대저택, 웬 엄청 큰 저택, 그게 우리 집이래요. 화장실도 막 다섯 개가 있고요. 화장실 안에도 막 호텔급으로 돼 있고요. <laughs> 근데 막 거기서 제가 그 화장실 배수구에 머리카락을 이렇게 줍고 있더라고요. 뭔 꿈인지 모르겠지만 오랜만에 대학교 때 친구들이 다 놀러와서 좋았어요. 예전에 대학교 다닐 때 저희 집에 저희 동기들이 다 놀러 온 적이 있거든요. 동기들 중에 저랑 같은 나이인 한 스무 명 정도? 저희 집에서 엠티를 한 적이 있어요. 저희 집 강아지 푸동이랑 같이. 엄마 아빠는 친척집 가시고 제 동생은 이미 호주에 나갔나? 아닐 텐데. 이미 나갔던 모르겠다요. <laughs> 저녁에 미국 드라마 보고 주무신 건가요? 아니요, 그렇진 않았어요. 큰 집으로 이사가는 꿈은 뭔가 새로운 일을 벌이는 꿈이래요. 오, 유튜브. 유튜브를 버리고 있잖아요, 제가. 음. <laughs> 와, 세상 재밌었겠다. 네, 재밌었어요. 친, 친구들이랑 저희 집에서 엠티 하는 거. 저희 집 옥상에서 고기도 구워 먹고 내려와서 요리 대결도 하고 그랬었어요.
굉장히 밝게 긍정적으로 살아오셔서 그런지 동안이신 듯. 고맙습니다. <laughs> 눈 감고 들으면 약간 정지영 아나운서 느낌이에요. 너무 편안한 목소리. 아유, 영광입니다. 많은 삼십 대 후반에서 사십 대 중반까지의 남성분들한테 정지영 씨는 매일 밤을 책임져준 굉장히 동경의 여성이었을 텐데요. 그쵸? 라뮤님은 쇼핑 그 자체의 즐거움을 위해서 소비하지는 않으세요? 가끔 소-, 쇼핑하면 스트레스 풀리잖아요. 그런가요? 저는 아! 아이 쇼핑으로 스트레스를 풀 때는 있는 것 같아요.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혼자 엄청 만족해. <laughs> 어머, 이런 게 있어? 장바구니 띡, 띡. 저 장바구니는 대부분의 사이트들마다 음, 많은 장바구니에는 칠십이 개가 또 쌓여져 있고요. 막 홈쇼핑 장바구니는 열 개씩 쌓여져 있어요. 장바구니에만 담, 담는 걸로 스트레스를 풀어요. 그런데 그거를 실제로 사려면 최소 일주일, 최대 일 년 반까지 고민하고 사요. 그러니까 완전히 쇼핑을 하는 걸로 스트레스를 풀진 않죠. 근데 그건 있어요. 제가 저희 식구들이나 뭐 지인들, 뭐 친, 지인들의 뭐 생일날 같은 때 좀 필요한 거 선물해 주는 거에 대한 즐거움을, 그 기쁨을 알아서 되게 삶의 <laughs> 뭐라 그래야 되지? 성취감, 삶의 원동력, 원동력이 돼요. 뭔가, 네, 사, 사면 다른 사람을 위해서 가족들이 일 순위고 지인들이 이 순위고 제가 삼 순위인데 탕진잼? <laughs> 탕진잼. 탕진할 정도로 사진 않지만 네, 제가 잔뜩 사서 채워 넣는 걸 상당히 좋아하죠. 언니 오늘따라, 오늘따라 뭐요? 이쁘세요. 어, 그래요? 그래요? 얼굴이 오늘 똥똥한데 고맙습니다. <laughs> 영광입니다.
생방이에요? 네, 생방이었습니다. 이제 들어가려고 그러는데 오른쪽 상단에 up 버튼, 추천 버튼인데요. 눌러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채팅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선물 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유튜브 구독, 오잉? 유튜브 구독과 유튜브 좋아요와 유튜브 예쁜 댓글 달아주신 분들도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내일 방송으로 올까요 말까요? 내일 유튜브는 업로드가 될까요? 안 될까요? <laughs> 들어가 보겠습니다. 녹방으로 넘길게요. 잘 자요 그대들. 아, 속방이었는데 이 말을 처음 했네요. 잘 자요 그대들. 좋은 꿈 꾸세요. 어? 안녕. 삼, 이, 일.